와, 삼천승 얘 뭐야? 삼천승 천구백 패. 와, 씨.
졸라 잘하네.
초고수 들어왔네 또.
삼천사백구십 승이네.
와, 씨. 저 저그요?
그거 저거.
아, 나 테란이다.
아홉 시 저그.
히드라가 개 사기긴 하다 근데.
물량 가야 돼. 둘 다 히드라 물량 가. 히드라 물량.
오케이.
아, 나는 뭐하지? 나 일단 테란이거든? 나 좀 동떨어져 있으니까 최대한 살아볼게 나는.
오케이. 죽지만 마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열한 시 저그.
오케이 확인.
아씨, 이 판 끝나고 화장실 가야겠다. 배 아프다.
화장실 라스고.
자르고.
짜스고.
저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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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여기, 여기 아홉 시 저그. 아, 세 시 저그.
셋이도 저거?
어.
얘 spawning pool 빠른데?
그러네. 애들 왜 이렇게 빠르냐? 바로 벙커 지어야겠다.
셋이도 저거.
벙커. 열두 시가 뭐지? 열두 시는 뭔지 모르겠다. 내가 한번 일 인분은 해볼게.
Hatchery 두 개 늘리고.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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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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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벌써 저글링 왔네.
뭐야? 뭐야 뭐야?
와, 저한테, 나, 나한테 나오네. 와, 씨.
뭐 왔어?
네, 저한테 다 왔어요.
저글링 왔는데?
저글링?
어.
그 마리까지 와가지고, 씨.
와, 오늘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
그러니까, 와, 오늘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와.
원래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엄청 잘하네.
열두 시는 내가 까볼게.
막아줘? 안 막아줘? 삼백 원 안 돼?
막았어요, 막았어요.
취소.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막았어?
막았, 막았는데,
막, 막, 막았으면 됐어. 막고 sunken.
지금 다,
어, 막고 일단 sunken. 어쩔 수 없어.
열두 시 테란?
오케이.
와, 자원 없네. 큰일 났네.
아, 오버로 다 털리네 진짜.
아, 또, <laughs> 큰일 났다. 다, 다, 나왔다, 나.
막아지나? 안 막아져?
아, 테라까지 와가지고 지금. 아유, 그냥 싹 다 올려. 저한테, 그냥 저한테 올인하네요, 우리. 아, 자원 없다.
열두 시는 내가 끝내볼게.
어. 이 살기만 사, 어, 이거 살기만 살면 되거든?
지금 몰래 barrack 보여? 몰래 barrack? 그치.
어, 살기만 살면 가능성 있거든.
아, 근데 자원이 없는데, 큰일 났네. 아, 씨.
삼백 원 안 돼?
네. 아하, 엄마? 얘들 저,
자, 갑니다.
오케이, 고고.
어차피 열두 시 테란이랑 저그는 지금 그 어차피 물량 저 다, 다 저한테 와가지고 이거 충분히 뚫리거든요?
그렇지.
뚫었다, 뚫었다. 저거 완전 넥서스, 넥서스. 그치!
오케이, 열두 시, 열두 시 뛰었다, 열두 시 뛰었다.
나이스!
<laughs>
열두 시 됐다, 열두 시 됐다, 열두 시 됐다.
열두 시 나이스. 니 도망 안 되나, 도망?
아,
도망 하나 가놨어, 하나 가놨어.
아니면 extractor라도 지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열두 시 나갔나?
아, 엘리 됐네.
누구 나갔어?
엘리 됐네.
저, 저, 엘리, 저 엘리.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 진짜 이거. 아, 못하겠다. 너무 어렵다.
형님, 물량으로 좀 조져줘.
오케이. 어쨌든 우리 삼 대 삼인 거잖아.
그치.
그럼 가능성이 있어.
잠깐만, 여보세요?
집에 왔어?
어, 어, 어.
당신 먹었어 그래서?
어, 먹었지.
그 뭐 병원에서 머리 잘 되고 있대?
어, 잘 되곤 있는데, 일단, 어쨌든 계속 이렇게 관리를 해야지. 아,
그럼 관리 잘해야지.
어.
그 약은 또 타왔어?
아, 약은 이제 안 먹고, 저거, 저거, 저거 뭐야.
어.
그냥 이제 운동만 하는 거야. 그거, 재활 치료만.
재활치료를 그리 가서 해놓은 거야?
어, 거기 가서도 하고, 아, 근데 너무 비싸.
얼마라?
삼십 분에 십만, 십삼만 원. <laughs>
하루 한 번 하는데 삼만 원?
어, 삼십 분, 그것도 삼십 분. 근, 근데, 근, 근데 그거 뭐야.
아이고, 그래. 뭐,
어쨌든 관리, 관리를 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뭐.
그럼 해야지. 그 시킨 대로 해야지.
어.
그 재활치료가 엄청 생각보다 비싸.
그니까. 근데 이거 어쨌든,
도, 도수, 도수 치료는 더 비싸.
어, 여기 도수료 십팔만 원이던데?
그래. <laughs> 도수 치료는 장난 아니야.
어, 이거 하고 아무튼 그거 뭐야. 해야지 뭐.
시킨 대로 해야지, 뭐, 어떡해.
음,
엄마가 안 들으려면 해야지.
그치.
그거 택시 타고 갔다 왔어?
그치. 택시 타야지.
근데 안 밀렸대, 그거? 아예 사- 손님은 많아?
아니, 여기는 엄청 많지, 사람들.
응, 애 보고 갔으니까 뭐 상관없지, 뭐.
그치.
음. 그래, 그 떡국 해 먹으려면 이렇게 담갔다가 해먹고 멸치국물 빼가지고 파랑 넣고 그 마늘 내가 찐 거 좀 넣었잖아.
어, 어,
그 생마늘도 그래서 그런데 여먹으라고 여준 거야. 그렇게 해서 맛있게 끓여 먹어.
어, 어,
아, 알았어. 끊어. 누워있기만 하지 마. 누워있으면 위험 생겨.
어,
살살 움직이, 방이 청소도 하고 그래줘.
어, 알았어.
응, 끊어.
어. 형!
어.
내가 일단 형 방어해주고 있거든?
응.
정면으로는 못 올 거야. 형, 야, 이 뭐야, 뭐야, 여섯 시, 여섯 시.
브루드링, Parasite.
어, 브로드링 간다, 씨. 내가 일단 정면은 최대한 다 막아줄게, 탱크로.
오케이.
정면은 막고 있는데, 이제, 저기 뭐야, 드랍이나 이제 공중 유닛은 잘 막아야 돼.
오케이.
아, 저 parasite로 내 탱크, 탱크 저거 하려고 하나 보다, 씨. 이 새끼들 우리 지금 갖고 노네? <laughs> 아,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상대가?
일단 하나 그냥 저거 밀까?
형, 하나 밀어봐, 밀어봐.
저거 가볼까 그냥?
나있다! 아니 이거 탱크 잡아줄 애가 없네 우리 팀. 가디언 떴다, 가디언 떴다. 이 자식들 우리 갖고 노네 이거. <laughs> 아나 프로토스 뭐하노 프로토스.
아, 이 지진데?
이거 지지야 지지.
아니, 내 히드라는 왜 이렇게 약한데 상대 히드라는 왜 이렇게 센 거지?
아, 왜냐면 형 거는 일렬로 가고 있고 상대는 퍼져 있잖아. <laughs>
<laughs> 맞네. <laughs>
아, 옆탱은 참 좋았는데, 아. 이거 봐, 옆탱 하니까 형을 뚫 줄, 형 못 뚫어.
어, 그니까.
근데 이제 막 가디언 나오고 하니까, 아, 그 우리 편이 너무 못해. 어, 들어간다. 우리 편 들어간다. 나이스! 저거 밀었다. 아니, 상대도, 아, 잘, 잘만 하면 우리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아, 형, 히드라 녹아. <laughs>
<laughs>
형도 드랍 가, drop. Overlord 그거 업그레이드해서 드랍.
오케이.
정면 아예 못 밀잖아. 드랍 가야지, 드랍.
오케이. 아씨.
난 지금 돈이 없다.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어. 형, 형, 형!
어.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어, 여기. 히드라를 여기다 보내.
오케이.
왜냐면 지금 아무것도 없어. 정면에 아무것도 없어. 벙커 하나밖에 없는데?
오케이, 고고.
왜냐면 센터 얘네가 내려, 내려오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지금 빨리 밀어야 돼, 형이.
그렇지.
센터 진출하기 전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딱 안 보이게 딱. 나이스. 나이스. 백업, 백업 못 가게 내가 옆에서 옆탱 해줄게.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어, 나이스. 좋다, 좋다, 좋다. 정면은 못 밀지. 잘하면 이기려나? 지금 여기도 털렸는데? 형, 이들, 히드라 모아서 가면 되겠다. 아니면 형 Overlord 업그레이드해서 드랍해, 드랍. 어, canal?
어.
설마 canal 성공? 형, canal에 canal 태우. Nice, nice, nice! <laughs> 컨, 컨, 컨. 컨.
어.
<laughs> 가운데로 보내. 가운데로 보내.
<laughs>
가운데로 보내. 형, hatchery 가운데 걸 깨야지. 가운데 걸.
오케이, 가운데 오케이.
하이브 깨야지. Hive, hive, hive 깨줘.
오케이.
하이브 깨줘. 강제 attack.
하이브 오케이.
Hive, hive. Hive. 어, 좋아. 이거 역전인가요? 형, hive, hive. <laughs> Hatchery 말고 하이브.
<laughs>
아, 이분 컨트롤 좀 해줘. 컨트롤 죽어도 안 하. 아, 존나 웃기네.
아, 아. 이제 그 시간에 나는 잡아넣는 거.
아,
잡아넣는 거 먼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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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어.
형, 미니맵 봐, 미니맵.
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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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아, 잠깐만. 리버, 리버. 칠, 칠, 팔. 아니, 리버야. 네가 가줘야지, 리버야. 아, 리버야. 뭐하니. 아, 우리, 우리 팀. <laughs> 여섯 시야. 아직 게임 시작. <laughs> 게임 시작 이십 분 전에 로보틱스 네 개. 오케이. 형, 이거 잘하면 이길 수도 있어, 형.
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커널, 커널 때려줘, 커널 때려, 커널, 커널 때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상대가, 아, 잘하는 애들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대역전 각 한번 보여줘. 형, 모아서, 모아서. 형, 돈 많지? 지금 돈 내가 봤을 때 한, 한 이만 될 것 같은데? <laughs>
정확히 이만.
형, 그러면은 히드라, 뭐, 이백이야? 지금 이백?
어.
이백이면은 여기 계속 보내, 그냥. 여기 계속 보내야 돼. 하나 밀어야 돼. 아니면 드랍으로 가, 드랍, 드랍.
오케이.
여기 놀고 있는 것도 같이 보내.
그 입구, 입구 못 가.
<laughs>
입구가. 좀 막혔더라고.
상대 지금 배틀 나온 것 같은데? 아, 레이스구나. 이 새끼들 지금 우리 갖고 논다니까? 형, 히드라를 모아서 가야지, 모아서. <laughs> 조금 조금씩 하지 마.
<laughs>
<laughs> 그렇게 네 마리씩 가면 <laughs> 의미가 없잖아. 네 마리씩 가지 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모아서 오케이, 확인.
형 드랍 가, drop, drop, drop 가. 아, 저 뮤탈, 여기 뮤탈 이빠이다. 여기 뮤탈 보여?
오케이.
이거 뮤탈 형한테 그거, 그거 미친듯이 들어오겠다.
오겠네.
아니, 열두 시도 밀었는데.
자, 탈이면
상대가 지금 돈이 없네, 보니까. 상대가 형 돈이 없어.
제가 열한 시 빼고는
형이 돈이 겁나 많으니까.
가디언 내려오네. 아씨, 옆탱 해놨다, 씨. 아, 이거 안 되네.
어, 네, 가디언이다. 거봐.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아, 이거 지지네, 요거는.
지지? 와.
잠깐만, 일단 맞긴 막아보자. 씨, 맞긴 막았네. 아, 저 테란 저거 때문에, 씨.
테란이 빡세지.
테란 탱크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겠네.
이 새끼도 우리 갖고 놀고 있어.
제가 테란이 중간에 서포터를 잘하네.
모아서 가세요. 모아서. 이빠이 모아서 가세요. 일렬이에요. 지금 일렬, 일렬이라서 몰살 당한다.
<laughs> 지지다, 지지.
발업 저글, 발업, 탱크 형 센터 잡을 거면 발업 저글링이 훨씬 좋아. 발업 저글링.
오케이, 바로 해보자. 바로 해보자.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발업 저글링.
오케이.
아, 열, 여섯 시 끝.
지지야? 여섯 시? 아, 무탈 왔다.
지지.
지지.
지지, 지지. 아, 존나 아깝네.
나간다.
아, 아웃, 아웃, 아웃.
아, 너무 아깝다.
아, 토스 너무 못한다.
아.
아, 씨.